네, 안녕하세요. 자, 원터치 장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기마 대 후수기마 대국이고요. 자, 포 넘겨서 중앙열 열고, 자, 상도 같이 나갑니다. 자, 여기서 초는 뭐 기마가 나온 이후에 중포 활용한다거나 양차를 합세한다거나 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뭐 차를 한 칸 돌려서 상으로 치고 차를 붙인 다음에 들어온 수도 있긴 한데, 자, 지금은 군을 틀고요. 자, 오른쪽에 대한 뭐 공격을 뭐 생각하니까, 자, 먹고, 자, 여기서 이제 먹고 나면은 좌측에 찾기를 뭐 열어줍니다. 먹게 되면은 넘어가면서 양차를 걸기 때문에 이렇게, 자, 포를 뒤집어 주고요. 네, 빠르게 이제 빠졌거든요. 자, 빠졌을 때는 뭐 딱히 그 다음 공격 포인트가 뭐 없기 때문에 좌측 차를 이용한다거나 우측의 차를 뭐 이용을 한다거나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포를 일단 한번 넘겨서 상대 차를 어떻게 하는지 유무를 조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궁을 이렇게 뭐 빼서요. 당장에 지금은 뭔가 수를 내기는 당장은 어렵기 때문에 궁성을 이렇게 하나 내려놓고, 뭐 차후에는 살을 올려서 포를 왔다가 이쪽 자리를 갈 수도 있고요. 상대도 지금 궁성이 지금 불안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어느 정도 뭐 궁성 수비를 해야 되는 게 어, 필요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는 차를 일단 빠르게 이동시켜서 상대도 양포 분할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어, 그렇게 가지 않는다면 뭐 포장을 한번 쳐서 상대 대응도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고요. 음, 네, 올려서 자, 지금 포가 이렇게 넘어오게 되면은 이 차가 움직일 만한 위치가 어, 많지 않기 때문에 지금은 네, 포를 일단 넘겨서 양득을 한다는 건 아닙니다. 뭐 양득할 수 있다라는 거고, 어, 이렇게 가네요. 상이 이제 치지 못하도록 생각하시는 건데, 자, 여기서는 넘어갔을 때 따라온다는 얘기 같거든요. 자, 우선은 장군 쳐서 상대 대응을 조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에 차도 올려주고요. 자, 군을 빠르게 빼셨는데 지금 문제는 올라왔을 때, 잠깐만요. 올라왔을 때 빠지면은 먹고 장군수, 차장을 쳤을 때 이렇게 받으면, 자, 일단은 한번 밀어보겠습니다. 상대포가 이렇게 내려와서 좌측 이쪽 라인이 조금 불안해질 수도 있는데요. 만약에 차를 이렇게 이동한다면은 산까지 일단 나가서 준비를 좀 할게요. 대차는 지금 불가능하니까, 자, 이렇게 산까지 나가서 뜨면서 장군과 동시에 차를 건다라는 겁니다. 뭐 상대도 뭔가 여기 대비책을 뭐 세우던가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궁을 이동을 한다면은 장군 올려놓고 그 다음 네, 수를 계속 이어갈 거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 이동 차를 움직이거나 아니면은 궁을 이동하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포를 넘기게 되면은 일단 상장입니다. 네, 여기서는 뭔가 쳐 치고 나서 자, 일단 양득은 좀 생각을 해볼게요. 음, 생각해보고 장군수는 뭐 이렇게 뭐 받든가 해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차를, 어, 포를 넘겨, 넘긴다면은 뭐 중앙을 붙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상대도 차장치고 막아, 뭐 막아 내려온다거나 아니면 올린다거나 뭐 이렇게 선택을 해야 되거든요. 내려왔을 때. 자, 막 한번 내려와 볼게요. 자, 이제 포는 넘어간다는 거거든요. 문제는 이제 포가, 이 양포가 지금 이동하게 되면 산길에 노출이 된다는 점은 우리가 지금 오른쪽을 계속 신경 쓰면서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계속 눈으로 주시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선에 내려온다거나, 네, 사선에 내려온다거나 아니면 장군수에서 네, 상대 포를 넘기게끔 한 다음에 간다거나 뭐 이렇게 계속 신경을 써줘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차를 일단 사선에 한번 내려놓, 가놓고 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도 강하게 뭔가 뭐 치고 들어오는 수만 없다면 뭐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상대가 상향으로 치고 이 포가 이렇게 내려오는 수를 조금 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여기를 오시는데, 자, 차를 이렇게 갈게요. 뭐 지금 당장 들어간다는 건 아닌데 향후에 뭐 포가 이렇게 와서 상대 면주를 공격하면은 조금 위험하다고 볼 수가 있어서요. 일단 얘는 포는 내려와서 지금 넘어가면은 이렇게 뜨면서 양득이 되니까, 음. 자, 여기서 좀 생각을 해보죠. 상이 요렇게 바로 치고 나올 수도 있거든요. 자, 이 부분도 좀 생각을 해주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선 넘어가면은 치고 오나요? 포, 어, 마가 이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 마가 나오는 게 사실 뭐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니네요. 음, 그냥 가만히 포를 놔두게 되면은 그것도 좋을 텐데 빠지면 민, 민다라는 얘기고요. 어, 포를 넘기면 썩 좋은 상황은 아니네요. 아, 저기를 가나요? 음, 저기는 조금 의외입니다. 음, 일단은 요렇게 가서 차달라. 바로 이게 치는 수도 나올 것 같거든요. 아, 네. 이거는 먹고 가서 치면은 장군수라는 얘기네요. 그러면 이렇게 먹을게요. 문제는 이렇게 먹고 나면은 자, 초에서 그쵸? 뒤로 가는 수가 있고 한데 이 상이 지금 걸려 있거든요. 이 먹고 갔어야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는 뭐 강제 대차를 뭐 요청해 볼 수도 있고요. 일단 포를 자 넘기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자, 대를 붙이죠. 자, 여기서는 대를 붙여도 크게 뭐 어려움 없네요. 뭐 내려간 다음에 먹고 정리하는 부분이라서, 자, 이 부분은 자, 올라가고요. 뭐 피한다 하면은 여기 먹고 이 포를 좀 살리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간다면 갔다가 간.
자, 여기서 대를 안 받는다. 자, 받고 나면 여기 또 들어가는 수가 무섭거든요. 밀고 들어가는 수가. 자, 요건 좀 장군이 성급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예 그냥 먹고 먹고 포를 넘겨서 이쪽 부분을 그냥 정리하는 편이 나았던 걸로 판단이 되는데, 오히려 지금 장군에서 차가 지금 대가 되어 있는 상황이다 보니 뭔가 빠지게 되면은 먹고 달려가더라도, 예, 달려가더라도 차를 내려가서 포를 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음, 한 칸만 내려서 가게 되면 차를 먹고 이렇게 좌측으로도 돌 수는 있겠죠. 음, 일단 그렇게 하지 않았으니까 일단 먹으면서 자, 한번 밀어서 상대 말을 어떻게 하는지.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포를 살리거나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장군수, 자, 말을 이동시켜서 포 달라. 이쪽 형태가 좋을 것 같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포가 귀환을 하는 것이 좀 좋아 보이는데요. 자, 귀환을 하지 않는다면은 네, 어, 마가 나오기는 조금 부담스럽고요. 지금은 나와서 나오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네, 포를 이렇게 가서 이 자리인데, 네, 오른쪽 포도 넘어갈 수도 있는데 지금 이 포를 좀 가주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계속 예, 벽을 막아주는 선택을 하시는데요. 자, 올라가면서 포 달라. 근데 결국은 이제 뭐 막아 이렇게 나가면서 포가 이제 넘어올 예정입니다. 마도 나갈 수도 있고요.
네, 포가 이렇게 가서 지켜주고 마는 뛰어나가서 상대 말을 뭐 겨냥하는 자리 만들 거고요. 자, 지금은 말을 자 쫓아보죠. 이쪽 쫄이 위치가 뭐 좋기 때문에 상대 말을 네, 움직이지 못하도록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옵니다. 자, 그러면서 밑에 마도 올라오면서 상대 공격되는 마랑 수비되는 말 교환하고 나면은 네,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자, 마가 올라가면서 겨냥을 하고 나중에 이런 자리 오게 되면 마는 무조건 이 자리거든요.
십 초 남았습니다.
뭐 상이 나가서 상대 포를 달라 할 수도 있고요. 자, 마가 내려오는 자리네요. 이쪽 자리인가요? 자, 우선 내려서 포다리를 만들고요. 이쪽인가요? 음. 네, 여기를 가죠. 자, 여기는 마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오기는 힘들고요. 포가 또 넘어와서 상대 말을 또 겨냥을 할 수 있습니다. 뭐 당겨오는 것이 최선인 것 같은데 당겨오더라도 밀 수는 없다는 거고요.
십 초 남았습니다.
뭐 상대가 지금 포 가지고 말을 취하고 마가 이렇게 가는 자리는 뭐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우선 뭐 찔러보는 것도 가능한 수고요. 일단은 포를 좀 이동시킬게요. 마달라. 포가 때리면 뭐 먹고 먹고 간다. 뭐 드론 수 정도인데 사실 여기 가면은 갈 데가 없거든요. 여기가.
마가 여기 가거나 해야 되는데, 자, 먹었을 때 말을 취하니까 자, 이렇게 뭐 정리를 하고, 근데 포도 걸려있거든요. 예, 그러면은 포가 일단은 내려오고요. 말을 달라. 자, 상이 뜨면서 상대 포를 달라. 자, 지금 흩어져 있는 이 병을 조금 조화를 갖춰야 될 것 같습니다. 나가서 포를 여기 뭐 당겨오거나 해야 되겠죠? 음, 그러면은 이렇게 가서 상대 말을 이동시키게끔 한 다음에 딱 남은 조각이 똑같기 때문에요. 사실상 어, 여기에 남아있는 병력들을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병력들 붙여줄 수 있다는 거고요. 어, 때린다는 건가요? 자, 내려오고요. 자, 많은 뭔가 포다리 쪽에 라인에 걸치면 바로 치고 나가겠습니다. 자, 당겨올 수도 있고요. 당겨와서 자, 교환하죠. 여기 집합되어 있는 병력들보다 이쪽에서 직접 집합되어 있는 병력들이 조금 더 힘을 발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은 여기서 이제 포를 넘기게 되면 이쪽 졸이 희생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넘어갔을 때. 그런다면은 지금 요쪽으로 가게 되면은 졸이 희생이 되니까 지금 요 흩어져 있는 병력들이 너무 불안하다는 사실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간다 했을 때 이 졸을 어떻게 할 것이냐거든요. 당겨오면은 상으로 먹고 정리를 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산길이죠. 네, 산길에 지금 이 자리는 상포대는 아주 크나크죠. 막까지 이렇게 가면은 이제 마포 다리 그리고 쫄도 걸리는 자리 생기기 때문에 자, 여기서는 네, 이렇게 취해놓고요. 자, 성가신 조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다시금 넘어가서 네, 이렇게 지금 당장 가서요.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칠 거예요. 지금 장군수도 나온단 말이죠. 일단 장군수 나오고 이렇게 갔을 때 포장이 나온다는 거죠. 버텨볼 수는 있겠죠. 음. 버텨볼 수는 있는데, 자, 이렇게 붙이고 하나, 둘, 셋 간다는 겁니다. 음, 들어가겠다라는 거네요. 자, 그러면은 우선 포를 하나 이쪽에 가고요. 다음 여기를 간 다음에 양포 라인에 줄을 세우겠다는 겁니다. 네, 지금 요렇게 가게 되면은 이 조를 네, 그렇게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따라오면서 마달라 넘어가면서 장군. 자, 그러면은 이렇게 뭐 장군도 가능하고 뭐 붙여오는 것도 괜찮고요. 투입이 안 되는 거니까 사실상 네, 네, 이러 지금 이걸 또 한 번 더 밀고 가겠습니다. 자, 마네로고요. 자, 올려서 자, 말을 달라. 자, 밀고요. 자, 이제는 한 번 더 밀고, 자, 이제 먹고 양득은 안 되죠. 반드시 먹어야 되는데 장군 차서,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마가 빠지면서 뭐 이쪽으로 할까요? 네. 장군 차서 좌측은 사가 희생이 되기 때문에 좌측은 차, 사가 희생이 되기 때문에 먹게 되면은 사실상 경기는 거의 끝났다고 봐도 무방하죠. 네, 이렇게 가면은 마가 내려오겠다는 건데, 자, 우선 이렇게 받고 궁이 안쪽으로 들어갔다가 포를 넘겨서 쭉쭉쭉 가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간 다음에 역전할 수는 없죠. 네, 뭐 이렇게 가서 장군을 한, 하더라도 내려가면은, 예, 가더라도 반전의 수는 없거든요. 다음은 장군수 통이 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네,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